엄마 불러봐.
엄마.
여기 보세요.
아린이 안녕.
안녕하세요.
내가 찍어줄게.
<laughs> 호햄 마누라입니다.
네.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리무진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네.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그랜드 스타렉스예요.
네, 얼마나 잘하는지 보겠어요.
아, 뭐지?
일단 이 차를 딱 처음 보면 딱 느껴지는 게 뭐야?
크고, 응.
엄청 크지?
진짜 뭐, 연예인들 탈 만한 밴 같아.
맞아. 연예인들이 이런 거, 이거 밴 타고 다녀.
응. 그 다음에, 이거 뭐지? 하이만 없으면 뭐, 어린이집, 그, 뭐지? 차.
스타렉스 자체가 이제 어린이집 그냥 봉고차잖아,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막 어린이집 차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일반 무슨 납품용 차량으로도 많이 쓰고. 차가 진짜 큽니다.
확실히 근데 천장이 진짜 높아.
이게 기본적으로 스타렉스가 카니발보다 높거든.
아,
거기다가 또 천장을 더 높였으니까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 더 크지.
그래서 더 그렇구나. 맞아, 맞아. 그 다음에 아이라인이 없어요.
그리고 뭐, 네. 그러니까 이게 금액이 스타렉스, 일반 스타렉스보다 훨씬 비싸거든.
아쉽다. 음.
비싼데 이런 옵션을 안 넣어줬어.
왜 안 넣었지?
그게 뭐 라이트가 뭐 LED든 뭐 약간 요즘식으로 나오는 뭐 아이라인이든 그런 게 하나도 없어.
그러네.
이 디자인이 그 전에 스타렉스는 약간 진짜 봉고차 같은 느낌이었거든. 근데 얘는 좀 약간 승용차 같은 느낌도 나. 그래서 디자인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 요즘은 스타리아 나왔잖아. 요거 다음에 나온 게 스타리아거든.
아,
그 로보캅 얼굴처럼 생긴 거. <laughs> 그 스타리아 바로 직전 모델이 이 모델이야.
근데 아,
근데 이게 나는 검은색 받을 줄 알았는데 이게 흰색을 주더라고.
그렇네.
근데 흰색이 더 예쁜 것 같다.
그러면 다행이네.
오늘 하루 정도 일단은 좀 타고 다녔는데 어땠어, 느낌이? 이 차가 딱 내가 차를 딱 갖고 왔을 때 느낌이 어땠어?
진짜 크다. 그냥 그거밖에 없었어.
<laughs> 그밖에 없었어.
어, 그냥 실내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제주도에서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은 내밖에 없을 거야.
진짜. 오늘 가족끼리 와서 더 그렇지. 아니다, 아까 옆에 뭐 솔라, 어,
<laughs> 솔직히 솔라티 그는 진짜 사람들 많이 왔을 때고, 일반적으로 렌트를 할 때 이런 차 렌트하는 사람 내밖에 없을 거야.
맞아. 잘 못하겠어.
<laughs>
아는 게 없어.
호엠입니다.
네. 난 못하겠어.
마누라가 못하겠대요. 마누라가 말을 잘 못해요.
맞아.
우리 예린이.
구독과 좋아요.
뭐 이렇게 하면 되지. 흰색입니다. 봉고차예요. 근데 천장이 높아요.
높아요.
와, 얘는 비싼 것 같이 보여요.
응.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 나는 약간 전문적으로 그렇게는,
뭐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우리는 전문적인 사람이 아니잖아. 이게 리무진 모델이거든. 여기 보면 리무진은 이렇게 리무진 마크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건 좋다.
네, 이 차가 고급지다.
음,
고급차라는 걸 이제 여기 보여주는 거지.
맞아, 맞아.
그래서 이 차는 이제 이런 body kit이 돼 있어. 보면 여기 보면 여기 이게 약간 다르잖아. 일반 범퍼가 있는데 여기 뭐가 붙어 있지.
아,
그러니까 이 body kit이 돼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더 좀 있어 보이지.
있어. 음, 음,
이게 뭐 일반적으로 없거든. 이제 휠은 17인치 휠이.
음, 음.
봐봐, 옆에 가까이.
근데
이게 약간 별로 안 크지?
17인치면 별로 안 큰 거 아이가?
좀 작다.
그래.
근데 이게 디자인은 괜찮아.
17인치면 작은 거 같은데.
그 차 크기에 비해서는 얘가 조금 작다는 거야.
그냥 무난해. 음,
그래서 뭐. 근데 아마 차가 좀 크고 이런 차들은 승차감이 별로 안 좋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조금 휠을 작고 타이어를 조금 두꺼운 걸 써가지고 약간 완충 역할?
음, 음,
약간 타이어로 그러려고 할 수도 있어. 이게 휠이 커지면은 또 안 그래도 승차감이 진짜 안 좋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카니발도 승차감이 별로 안 좋다는데 얘는 더 안 좋거든.
음, 음, 음.
얘는 그냥 봉고차야. 봉고차인데 그냥 이렇게 멋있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 그런 거 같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발판 같은 것도 실제로 이 발판은 이제 스타렉스에 없거든.
안에 타보면. 음,
근데 리무진에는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음, 그래. 원래 사제로 자기들이 다 했잖아.
아마 저는 이런 게 좀 이렇게 안 익숙해가지고 이거 밟고 올라가는 게 좀 안 익숙하긴 한데 이게 되게 튼튼하다더라고. 오빠가 올라와도 안 부서진대.
근데, 아, 진짜가.
당연하지. 이거 내가 올라가는데 부서지면은 다 부서지지. 이거 엄청 튼튼하게 돼 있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183이거든요. 얘가 진짜 높아요.
진짜.
보여? 손을 이렇게 해도 천장에 막 닿을까 하거든?
비율이 별로 안 좋네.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손 세차를 할 수가 없어.
진짜 크다. 아, 맞네.
아니, 천장 세차를 어떻게 하냐?
진짜.
이건 진짜 그냥 여기 옆에만 이렇게 닦을 정도지. 이런 차는 진짜 세차 정말 힘들 것 같아. 거의 세차 안 한다고 봐야지. 아니면 뭐 업체 맡기든.
그러네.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겠네.
그렇지, 사다리 타지.
그러네, 그러네.
그리고 이 차는 모르겠어. 왜 렌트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또 수동이다? 문이?
어, 맞네. 반대쪽만 자동이네.
여기는 수동인데 저기는 또 자동이에요. 일로 가볼까요?
어, 몰랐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원래 옵션 자체가 그런 거야?
여기만 자동문이에요.
음,
여기만 자동문이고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9인승이에요. 9인승.
응.
스타렉스가 6인승이 있고 9인승이 있는데 6인승이 더 비싸고 실제로 6인승이 더 고급져. 시트 구성이 2열에 2개, 3열에 2개, 4열에 3개가 있는데 실제로 저 4열을 타려면 뭐 카니발보다는 조금 넓긴 한데 조금 약간 좀 비좁지.
두 개, 두 개, 세 개. 우리 짐이 있어. 진짜 쓸 수가 없어.
그리고 이렇게 큰 차인데 이 트렁크 정말 무겁거든. 크기도 엄청 크잖아.
그래.
이게 자동이 아니야.
음, 음,
수동이야. 전동 트렁크가 없어요. 그리고 얘가 실제로 넓게 타려면은 얘를 이만큼 당겨야 되거든.
음.
그러면 트렁크에 짐을 실을 수가 없어. 4열 시트를 접는 법은 그 이때까지 우리가 팰리세이드도 탔고 카니발도 타고 막 했잖아.
맞아.
그 뭐 여기 막 누르는 거 있었잖아. 누르면 막 징 올라오고 징 눕고 했잖아.
어. 아, 그래. 자동으로. 응, 응,
얘는 그런 거 없어요. 스위치 딱 두 개 있습니다. 딱 요거 탁 올리면 이 앞에 의자가 탁 올라와요. 올라오고 요걸 누르면 앞뒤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응.
그래서 얘를 다 접히지, 이렇게 앞으로 접히진 않더라고.
진짜.
예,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 트렁크를 요만큼 쓸 수 있는 겁니다.
진짜 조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차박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뭐야?
뭐 트렁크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더라고.
응,
그리고 뭐 근데 이 위로 넓고 양옆으로 조금 더 넓으니까 약간 좀 더 큰 느낌이 있어.
응, 응. 그래, 오빠가 좀 작아 보인다. 그나마 다른 차들에 비해서.
좋다. 그러니까 이 약간 솔직히 이 괜찮아.
나도 요 뒤에 앉아보자.
앉아볼래?
응.
앉아봐. 네, 어때요?
어. 근데 이 진짜 이거 뒤에 좀 이거 좀 더 밀리고 약간 그러면 차 막 하면 좋을 것 같아.
의자 시트 앞으로 다 당기면 밀리지, 앞으로.
아, 앞에. 아, 진짜가.
그렇지.
아, 그러면 나쁘지 않겠다.
시트를 지금 다 쓰고 있으니까.
진짜 이 개방감은 좋을 것 같긴 하다.
실제 사람이 많이 탄다고 생각하면 짐 실을 데가 별로 없다는 거지. 그럼 제가 4열에 타보겠습니다.
오빠가?
네.
완전 삐졌다. 삐져버렸다.
이렇게 하면 제가 4열에 타볼게요. 3열까지는 진짜 넓거든.
응.
요렇게 뭐 그렇게 뭐 탈만한데 일단 저기 천장이 머리가 일단 닿고요.
좁진 않네.
여기 머리가 좀 닿고 일단 뒤에 이 시트 각도가 이제 눕지는 않아.
90도. 어.
그래서 장거리로 오래 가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확실히 카니발보다는 크네.
음.
카니발 그 9인승은 뒷자리 진짜 좁았잖아. 여기 봐봐.
그래, 진짜 좁았지.
지금 나는 덩치가 큰데 일단 한 요 정도 되거든, 다리가.
응. 그래, 다리, 근데 벌리면 되는 거지.
다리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는 좀 불편하고 이렇게 타야 되고. 근데 실제로 내가 뜬 사람은 여기 3명 못 탄다. 한 2명 정도는 타겠다.
그럼 두 명 타겠다, 두 명. 어, 두 명 타겠다.
2명 타고.
어,
그리고 이제 리무진 좋은 게 이제 천장이 높잖아요. 지금 보시면 천장이 높아요.
맞아. 천장이 높아요.
이게 원래 같으면 요 정도니까, 요 정도가 천장이니까 뭐 한 서도 한 요 정도인데 지금 이만큼이 높은 거예요.
그래.
이만큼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내에서도 와이프 아까 막 서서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응. 좋아. 어, 내 아까 서서 막 애기 요거, 이렇게 카시트 눕히고 하는데도, 좋아.
네. 그러니까 이 천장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이 개방감이 좋아.
확실히 높아.
그리고 스타렉스는 이 창문도 되게 크거든.
맞아, 맞아. 창문.
창문이 진짜 하나하나 보면 다 커요.
근데 창문이 원래 이렇게 집게로 해가지고 이렇게 여나?
어떤가?
요 열 때.
근데 창문이 확 열리는 게 아니고 그래서 부분만 열리죠.
응, 부분 부분 열리는데 이렇게 찝어서.
예, 이렇게. 그러니까 옛날 봉고차들 보면은 그렇게 옆으로 당기는 거잖아.
아, 이렇게 해서 당기는 거야.
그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리무진이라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커튼도 있습니다. 예. 시크릿 커튼. 여기 전좌석에
근데 이거 종이네.
다 있고요. 이거는 사실 이걸 관리 안 하면은 진짜 금방 더러워지겠다.
일용이가. 일용 아이가.
약간 더러워질 것 같다. 그리고 이게 렌트카다 보니까 깨끗하진 않고, 그 다음에 이런 전등 같은 것도 다 자리에 한 개씩 이렇게 있고요.
맞아.
에어컨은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밤 되면 여기 무드등도 있는데, 무드등 아까 보니까 여기에 무드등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정할 수 있는 이렇게 스위치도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2열에서 에어컨 조절 스위치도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6인승하고 9인승이 다른 게 이렇게 여기는 TV가 위에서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왜 소리? 문 열려있어 소리.
그리고 이 TV가 안 좋은 게 미러링 이런 건 안 돼.
소리 조절도 안 되고.
미러링도 안 되고, 내가 할 줄 몰라서 그런지 몰라도 소리 조절도 안 돼요. 소리 조절도 안 되고, 이렇게 USB에 영화 같은 걸 다운받아서 이렇게 여기서 읽는 건 되더라고요. 그리고 소리 조절을 하는 방법, 하는 키가 없어요. 이 보면은 그냥 뭐 재생, 뒤로, 뭐 다음 선택, 그냥 조명 켜고 끄고 이 정도만 있고, 이 소리가 또 자동차 스피커에 연동이 돼가지고 나는 게 아니고 모니터 자체에서 소리가 납니다.
맞아.
그래서 실제로 소리를 좀 줄이고 싶은데 운전하다 보면은 바로 귀 뒤에 모니터가 있거든.
맞아. 나는 키가 작아서 그런데 남편은 진짜 여기 아까 갖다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귀에 막 모니터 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탄 사람들은 괜찮은데 뒤에서 이제 운전할 때는 좀 불편하더라고. 이제 열선 시트도 있고요. 충전기도 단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 각 시트마다 이렇게 팔걸이도 다 있고요.
맞아요.
발걸이도 이렇게 다 있어요. 그리고 일단 뭐 간단해요. 뭐 없어요. 그리고 뭐 보면은 기어봉도 약간 각도가 이렇게 돼 있어서 그래.
기어봉, 기어봉, 이런 기어봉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아, 진짜.
기울어져서 앞좌석은 그래도 다 통풍 시트하고 온열 시트 다 있고요. 앞자리에서 뭐 뒷자리 조절할 수 있는 에어컨 키도 있고, 뭐 내비게이션도 따로 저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까 네 말대로 좀 안 좋은 게 스타트 버튼이 없어.
응, 응. 진짜.
나 진짜 오랜만에 키 이렇게 꼽아갖고 돌려봤다.
돌려보지.
<laughs> 그리고 핸들은 그랜저인가 소나타에서 요 핸들 쓰거든.
음,
그대로 그냥 갖다 박은 것 같더라고.
음,
그리고 계기판 너무 봉고차 같아. 예.
어,
그냥 봉고차 같아요.
음,
지금 나오는 스타리아는 그래도 조금 낫거든. 뭐 화면도 있고 한데 이거는 그냥 봉고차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리고 뭐 차에 대한 설명은 크게 없습니다. 이게 다고, 그나마 이 시트가 지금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런데 이 색깔은 그래도 좀 밝은 색깔이거든.
맞아.
내가 유튜브에서 봤을 때는 이 시트 색깔이 되게 고급져 보였거든. 근데 이 차가 좀 더러워서 그런가
오래돼서 그런가? 더러워서 그런가? 난 별로 안 예쁘네.
<laughs> 별로 예쁜지 모르겠어요.
나도.
예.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아, 차가 되게 좋아 보인다, 넓고 좋다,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실제 운전해 보잖아?
응.
그냥 봉고차. 그냥 봉고차. 차가 잘 나간다는 그런 느낌도 없고 봉고차.
근데 이건 진짜 내가 운전 안 해봤는데 시야 확보가 진짜 안 되네.
예. 좋지 않나?
아, 근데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진짜 이게 차체가 높은 게 느껴져서 완전 앞에.
그 의자 시트가 낮춰져서 그래. 나는 이제 내가 몸이 크니까 밑으로 내려놓은 건데 그걸 올리면은 그게 다 수동이에요. 이 좋은 차가 자동이 없어.
그러네.
<laughs> 리무진인데.
아니, 그래. 리무진에 옵션 제일 좋은 거라며.
<laughs> 리무진인데 수동이에요.
<laughs> 진짜, 진짜 수동이네.
네.
이렇게 하고 운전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래도 조금 운전할 때는 좋던데?
완전 시야 보려면. 그럼 이거 내려갈 때, 내릴 때도 이렇게 내려야 되나?
맞아.
대박이네.
그거 땡겨가지고, 예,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야 돼?
예. 그러니까 이거 겉만 번지르한 차예요.
아, 진짜 힘들다.
겉만 멋진.
진짜 그러네. 나는, 멀리서 딱 오빠 오는데, 어머, 무슨 밴이 오네. 이러면서 그랬는데.
<laughs> 근데 솔직히 6인을 빌리고 싶었거든.
음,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7인승이 훨씬 좋잖아, 9인승보다.
음.
예, 그러니까 그 빌리고 싶었는데 없었어.
아,
크루즈 컨트롤도 이제 기본적인 크루즈 컨트롤만 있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긴 있나?
있어. 여기 크루즈라고 있는데 이제 그 뭐 거리 조절 뭐 그딴 건 없고, 뭐 왼쪽에 차가 오는지 오른쪽 차가 오는지 삐삐 그런 것도 없고, around view도 없고요.
나 없는 줄 알았다. 그래, around view 없다니.
예. 운전 정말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예, 에코, 뭐 active eco, eco mode 있고, 뭐 열선 핸들 이런 건 있는데, 이런 거 사실 요즘 없는 차들 없잖아.
응.
솔직히 이 차가 뭐 한 5, 6천만 원 한다더라고.
오. 안 사.
근데 솔직히 <laughs>
아니. <laughs> 차라리 그거 한다.
뭐 그렇지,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지.
하이리무진. 응.
근데 카니발보다 조금 더 큰 장점이 있으니까.
어떤 장점?
조금 차가 더 크고 공간감이 넓다.
아, 근데 옵션이 너무 별론데.
약간 그런 느낌. 그렇지.
어.
6인승을 아직 안 타봐서 모르겠는데 6인승은 그래도 좋다 하더라고.
어. 아, 진짜 이것도 다 자동이야?
근데
그래, 이건 좀 아니다.
일단 기본적인 자동차 성능 자체가 너무 안 좋아.
음.
그냥 봉고차야.
오빠 말대로 앞에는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이거는 이쪽은 나쁘지 않아.
센터 fascia는 다 디자인 자체는 예뻐. 그러니까 이 차를 운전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봤을 때는 뭐 이 정도면 좋은데?
음.
스타렉스 리무진 좋은데? 연예인 차인데? 와, 지나가는 거 보면 와, 누가 연예인 탔나 보다 라는데, 실제로는 겉만 번지르하고 속은 좀 별로 안 좋은.
그러네. 음. 그런 거.
예, 진짜 그냥 구닥다리 약간 그런 시동. 아까 엔진 소리 들어봤죠? 다시 한번 걸어.
이게 또 못 빼는 거 아이가?
예.
르르르르.
덜덜덜덜 거리는 게 좀 심해.
진짜.
근데 뭐 그렇게 시끄럽진 않고, 그러니까 이게 뭐 출력이 되게 좋고 잘 나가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나마 카니발 이런 거는 그래도 좀 밟으면 좀 나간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얘는 좀 힘이 좀 모자리는 느낌. 아무래도 차가 무겁고 하니까 연비도 조금 안 좋다 하더라고요. 네. 오늘 주행 리뷰는 따로 안 찍을 거고 요렇게만 할 겁니다. 어땠습니까, 여보? 아, 저 트렁크 닫아주세요. 예, 힘 없으면 트렁크도 못 닫습니다.
맞아요?
트렁크 진짜 무겁지? 그래서 이 스타렉스 리무진은 확실히 그 포스는 진짜 쩔어.
맞아.
이거 다 타고 쫙 하면 어떤 연예인이 탔나?
딱 가면 진짜.
연예인이 탔나?
응.
아니면 뭐 좀 돈이 있으신 분이 탔나? 유명한 사람이 탔나? 약간 그런 포스는 있는 차예요.
음.
그래서 차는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건 괜찮은데 조금 아쉽다는 거는 너무 이 겉의 모습과 다르게 안쪽은 너무 그냥 일반 봉고차와 똑같다는 점.
진짜.
네, 약간 고급진 느낌이 별로 없다는 거.
진짜.
그게 좀 아쉽고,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이제 이 주행 성능.
엔진 성능 부드러운 느낌이 없고 그냥 일반 봉고차.
별로 안 좋구나. 이게 몇 cc야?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2500cc인가?
음,
약간 근데 약간 옛날 엔진이고 약간 힘 빠진 그 디젤 엔진 느낌.
음, 음,
그냥 일반 그냥 좀 승용차 같은 느낌이 안 나고 약간 그렇잖아. 힘도 좀 있어갖고 밟으면 좀 부드럽게 쫙 나가지고 조용하고 약간 진동도 없고 약간 승차감도 좀 괜찮고 하면 좋을 텐데 약간 그런 거는 그냥 일반 스타렉스랑 똑같아가지고 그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 대신 장점이라 하면 이 겉에 모습 보이는 포스하고 실내 거주성, 뭐 밖에 보이는 이런 여유, 안에서 이렇게 느껴지는 공간감의 여유나 유리창이 넓어가지고 이런 밖에 볼 수 있는 이런 여유, 그런 건 좋은데 실제로 승차감도 안 좋고 운전하는 재미도 없고 약간 그런 게 좀 아쉽다.
음, 음, 음.
네. 아니면 가격이라도 좀 싸든지. 아, 장점 하나 있네.
뭐?
이제 저런 게 다 이게 다 수동이잖아.
어. 아, 고칠 때?
시트 이런 거, 이렇게 시트 이런 거 뭐 자동이고 이게 뭐라 하노?
응,
트렁크도 다 수동이잖아요.
응,
그러면은 고장이 안 납니다.
진짜가?
그치? 자동은 만약에 그 모터가 고장 나면 모터를 또 바꿔야 되잖아.
음,
만약에 예를 들어 시트를 이렇게 누워있다.
음, 음,
모터가 고장 났다. 그럼 고칠 때까지 이렇게 가야 돼.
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저것도 수동도 고장 날 수도, 응, 응,
자동문 저런 거. 만약에 수동 아니고 자동문 고장 났다. 문 열렸는데 고장 났다. 그러면 닫을 때까지, 고칠 때까지 열고 다녀야 돼.
음.
근데 수동이면 절대 고칠 일이 없어요. 그냥 계속 저러고 다니면 돼요. 안 고장 나니까.
그래도 움직여줘. 그러니까 앞뒤로 왔다가 갔다리 그건 고장 안 나나?
그건 절대 안 고장 나. 절대 안.
어, 그래?
장점이네요.
음, 그거 하나는 좋네. 한 몇십 년 탈 수 있네.
<laughs> 여튼 오늘은 그랜드스타렉스 리무진을 리뷰해봤습니다.
네.
사람들이 저 연예인인 줄 알겠죠?
쳐다보겠다. 응, 쳐다본다.
<laughs> 호엠인데 그지?
응.
빠빠이.
빠이빠이.